그래서 또 궁금증이 나서 또 가서 또 물어봤잖아. 근데 이번에는 더 심각한 합창단. <laughs> 죄송합니다.
왜? 좀 하시죠.
노래하고 춤추고 이거는 용기가 안 나. 그 자체가.
용기가?
노래는
노래하고 찬양 많이 해요. 찬양.
그러니까 찬양은 가사가 나오면 따라는 하겠더라고. 근데 <laughs> 성가대 비슷하게
성가대 비슷하게 이렇게 안 하고 자유롭게 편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 합창단을 실버 합창단이야.
왜 일어나셨어요? 앉아 계세요.
시간이 35분이었고 지금 시간이 다 돼가는데 기차 소리가 우웅 나니까. 어, 군인 하나 나온다.
저기 나오는 거야?
가까이 가지 말래. 멀리 가.
그래?
멀리서 지가
아들.
너무 멀어.
필승! 신고합니다. 사랑스러운 대한민국 귀신잡는 해병대 제2 상륙사단 죽음의 땅 강화도 빠따 오여단 전투 암살 지원중대 가족 3소대 공포의 4.2인치 박격포 명품 FDC 청룡일병 이종선은 2025년 10월 6일부터 동년 9월 17일까지 악마같은 선임들에게 신병 위로휴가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필승! 반동 준비!
얼른 와라.
아! 반동은 죽음의 땅 강화도에서 내 고향 양주까지 반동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반동간에 쌓아간다. 쌓아가는 조유가가 조유가가 쌓아 시작. 하나 둘 삼 넷. 어두운 밤거리 빨간 옷 쓰고 골목길로 접어들 때 대문 밖에 나와 계신 어머니 못난 아들 반기시려고 어머니.
어머니 들어가세요. 울지 말고 들어가세요. 이 다음에 전역하고 나면은 못 다녀도 다 해드리리. 아들아 아들아 들어오너라. 울지 말고 들어오너라. 이 다음에 전역하고 나면은 행복하게 살자꾸나. 행복하게 살자꾸나. 행복하게 살자꾸나. 관동구만 부대 차렷. 해병은 절대 무릎을 꿇지 않지만 사랑하는 부모님과 할머니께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엄마 안아줘.
뭐 이렇게 키가 작아졌어요?
부대에서 이렇게 하라고 시키냐? 어?
제가 하고 싶어서.
<laughs> 아유, 고생했다.
그래.
악수 한번 하자.
귀신 잡는 해병이다.
어휴.
해병대.
네, 휴가 나.
첫 휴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내가 다 눈물이 나구나.
감사합니다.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얼마나 좋으실까?
<laughs>
내가 다 눈물이 나와요. 내가 왜 눈물이 나오지?
감사합니다.
아이, 더 멋있어졌는데? 어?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10kg?
아니, 가기 전에 엄청 먹고 어차피 거기 가면 빠지니까 엄청 먹고 간다고 배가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갔는데.
예.